만일 네 발이 재짓게 한다면 그것을 잘라버려라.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저는 발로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더 낫다. 만일 내 눈이 재짓게 한다면 그것을 뽑아버려라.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한, 한 눈만 가지고 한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더 낫다. 지옥에서는 벌레도 죽지 않으며 불이 꺼지지도 않는다. 모든 사람이 소금절이듯 불로 절여질 것이다. 소금은 좋은 것이다. 그러나 만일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다시 짜게 하겠느냐. 서로가 소금을 지니고 화목하게 지내라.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떠나 유대 지방으로 가셨습니다. 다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를 물러 들었습니다. 다른 때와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그들을 가르치셨습니다. 몇몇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물었습니다. 사람이 아내와 이혼한 것이 옳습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했습니다. 까지 계속 읽어? 예수님께서 대답했습니다. 모세가 너희에게 어떻게 명령하였느냐? 그들이 말했습니다. 모세는 남자가 이혼 증서를 써준 다음에 여자를 보내라고 허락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의 마음이 굳어 있어서 모세가 이런 명령을 썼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실 때는 때부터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다. 그러므로 남자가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아내와 더불어 둘이 한 몸이 될 것이다. 따라서 더 이상 둘이 아니라 한 몸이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하나로 만드신 것을 사람이 가르지 마라. 제자들이 집에서 예수님께 이혼에 대해 다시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와 결혼하는 사람은 간음죄를 짓는 것이다. 자기의 남편을 버리고 다른 남자 엄마 요좀 어릴 때가 이렇게 자기의 남편을 버리고 다른 남자와 결혼하는 여자 또한 가늠죄를 짓는 것이다 사람들이 자기의 아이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와서 어루만져 주시기를 원했습니다.그러나 제자들이 이를 꾸짖었습니다.예수님께서 이것을 보시고 노하시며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어린이들이 내게로 오게 놔두어라 그들을 막지 마라 하나님 나라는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의 것이다.내가 너희에게 진정으로 말한다.어린이처럼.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결코 그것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린이들을 팔에 안으시고 손을 얹어 축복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길을 떠나시려고 <laughs> 할때한 사람이 달려와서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여쭈었습니다. 선하신 선생님, 영원한 생명을 상속받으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했습니다. 왜 나를 선하다고 하느냐? 오직 하나님 외에는 아무도 선하지 않다. 내가 계명을 안다. 살인하지 마라. 가늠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거짓 증거를 <laughs> 내지 마라. 속이지 마라. 네 부모를 경경하라. 그 사람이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어려서부터 이 모든 계명을 다 지켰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보시고 <laughs> 사랑스럽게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laughs> 말씀하셨습니다. 내게 부족한 것이 하나 있다. 가서 내가 가진 것을 모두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어라. 그럼 하늘에서 부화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라.이 말씀을 듣고 그 사람은 매우 슬퍼하며 떠나갔습니다.그것은 그 사람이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부유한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것이 얼마나 어려운가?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놀랐습니다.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습니다얘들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부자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낮아 바늘길을 지나가는 것이 더 쉬울 것이다. 제자들은 더욱 더 놀라며 서로 말하였습니다. 그러면 과연 누가 구원받을 수 있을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할수 없으나 하느님께서는 할수 있다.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보십시오, 우리는 선생님을 따르려고 모든 것을 버렸습니다. 예수님께서 <laughs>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진정으로 말한다. 나복음을 위해 자기 집과 현재 자매 어머니 아버지 자식 또한 밭을 버린 사람은 이 세상에서 핍박과 함께 집 형제 자매 어머니 자녀 그리고 밭을 1배로 받을 것이다.그리고 오는 세대에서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다.첫째가 꼴찌가 되고 꼴찌가 첫째가 되는 사람이 많을 것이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서 예수님께서 사람들보다 먼저 걸어가셨습니다. 제자들이 놀랐고 뒤따르던 사람들도 두려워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따로 부르셔서 어떤 일이 예수님에게 일어날지 말씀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부하라, 우린 지금 예루살렘으로 간다. 인자가 대제사장과 율법 학자들에게 넘겨질 것이다. 그들은 인자에게 사양을 선고하고 이방 사람들에게 넘겨줄 것이다. 이방 사람들은 인자를 조롱하고 침을 뱉고 채찍으로 때리고 죽일 것이다. 그러나 인자는 3일 뒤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두제자여 요구 세배대의 두 아들인 야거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와서 말씀했습니다. 선생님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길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모르셨습니다 너희가 내게 무엇을 원하느냐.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저희가 주의 영광스러운 나라에서 선생님과 오른 선생님의 오른쪽과 왼쪽에 앉게 허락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너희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구나 너희는 내가 마시는 것을 마실 수 있느냐 그리고 내가 받는 세례를 받을 수 있느냐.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예 우린 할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마신 잔을 너희가 마시며. 내가 받는 세를 너희가 봐야 할 것이다. 그러나 내 오른쪽이나 왼쪽에 앉는 것은 내가 허락하는 것이 아니다 이 자리들은 정해 놓은 사람에게 돌아갈 것이다. 이 말을 듣고 나머지 열 명의 제자들이 야고보와 요한에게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아는 것처럼 이방 사람들의 통치자라는 사람들은 사람들을 지배하려고 한다. 고관들도 사람에게 세도를 부른, 부린다. 그러나 너희는 그래서는 안 된다 누구든지 너희 중에서 높아지려든. 지려거든 종이 되어야 한다. 인자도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이, 아니라. 아니 여기잖아. 누군지 너희 중에서 첫째가 되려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한다. 인자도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다. 인자는 자기 생명을 많은 사람의 제 성물로 주려 왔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여리고에 왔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과 함께 여리고를 떠나실 때 디메오의 아들인 바디메오라고 하는 앞을 보지 못하는 거지가 길가에 앉아있었습니다. 나살은 예수님이라는 소리를 듣고 <laughs> 그는 소리 지르시기 시작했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님, 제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하라, 조용히 하라고 엄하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더욱더 크게 소리쳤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시여, 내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 멈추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사람을 이리 데리고 오느라. 사람, 사람들이 그를 <laughs> 불렀습니다. 안심하고 일어나게. 예수님께서는 자네를 부르고 계시네. 그는 겉옷을 거기에 두고 벌떡 일어나 예수님께로 갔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물으셨습니다. 무엇을 해주길 원하냐? 느 보지 못한 자가 대답했습니다. 선생님, 다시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즉시 그는 보게 되었고 예수님을 따라다셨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수살, 예루살렘 근처 곧 올리브 산 가까이에 있는 벳바게와 벳다니 마을에 이르렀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은 두그 제자들을 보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건너편 마을로 가거라. 거기에 가면 지금까지 아무도 탄 적이 없는 나귀 새끼 한 마리가 메어 있는 것을 볼 것이다. 그것을 풀어서 이리로 가지고 오너라. 누가 너에게 왜 이러십니까?라고 물으면 이렇게 말하여라. 주인께서 필요하시답니다 곧 이리로 돌려보낼 것입니다. 제자들이 마을로 들어가서 길쪽으로 있는 문에 묶여 있는 나귀 새끼를 발견하였습니다. 제자들이 나귀를 풀었습니다. 서 있는 사람이 제자들에게 물었습니다. 나귀를 풀다니 무엇을 하는 것이오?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그대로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허락해 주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귀 새끼를 끌고 왔습니다. 그들이 거고 그들을 겉옷을 나귀 위에 앉혔고. 예수님께서 거기에 앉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겉옷을 펴서 길 위에 펼쳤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들에서 꺾은 나뭇가지를 펼쳤습니다. "후산나 예수님 앞에서 걸어가는 사람들과 뒤에서 따라가는 사람들이 소리쳤습니다. 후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다가오신 이가 복이 있다. 다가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가 복이 있다. 가장 높은 곳에서 후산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서 성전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둘러보신 후, 날이 이미 저물었기 때문에 열두 대자들과 함께 베단위로 돌아가셨습니다. 이탈리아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베단위에서 출발하여 오는 길에 예수님께서 배고픔을 느끼셨습니다. 멀리서 잎이 무서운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거기에 열매를 얻으려고 다가하셨습니다 그러나 무화과는 없고, 잎사귀만 무성할 뿐이었습니다. 그것은 아직 무화과 열릴 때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시는 아무도 네 열매를 먹지 못할 것이다. 제자들이 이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왔습니다. 예설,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에서 사고 파는 사람들을 늦추셨습니다. 그리고 돈 받고 오는 사람들의 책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자리를 뒤엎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누구도 물건을 가지고 성전의 뜰을 가로질러 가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가르치셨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쓰여 있다 나의 집은 모든 민족의 기도하는 집이라고 불릴 것이다 그런데 너희는 강도의 소굴로 바꾸었다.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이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죽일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 그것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에 놀라워하고 그들이 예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Amen.